역사적인 고점을 뚫었고 앞자리 3으로 바꿨습니다. 근데 막 날아갈 것 같았는데 또 쉬어가. 그러니까 뭐가 문제야 했는데 지금 당장 이것 때문에 오늘 뭐 40만원 가요 30 이게 아니고요. 지금 현대차를 만약에 투자를 하거나 현대차를 바라보는 시선이 있다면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세 포탄 벗었다. 현대기아 미국 제도화. 일단은 어제도 내리긴 했어요. 현대차는. 얼마 전에 근데 사상 최고치 경신 후에 30만원 전후에 등락을 거듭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 30만원 돌파했고 드디어 한전 이슈, 한전부지 이슈 있어갖고 급락한 뒤에 진짜 힘들었죠. 주주들 사이에서는 진짜 오래 기다렸다, 진짜 내가 힘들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마의 30만원이라 불리는 구간을 돌파하면서 향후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선주 삼형제도 뭐 강세를 보이고요. 그룹사 주가 전반적으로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 현대차 주가의 상승의 핵심은 뭐예요? 관세 인하 소급 적용, 수익성 가격 경쟁력 개선 기대감이 커지는 겁니다. 일단은 이게 뭐냐면은 15%를 돼갖고 해외 기업들하고 동일한, 이것도 중요하지만 주가를 누르던, 특히나 언제 이게 소급 적용되고 언제 인하될지 모른다고 바라봤던 그런 정말 큰 불확실성 자체가 제거됐다는, 그러니까 이제 발목 잡는 요소가 사라졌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다라는 거죠. 그리고 AI하고 소프트웨어 역량이 재조명되는 건데 현재의 이 그룹 내에서 소프트웨어 역량이 분산돼 있어갖고 모비스, 오토에버, 포리투닷, 보스턴 다이내믹스 이런 쪽으로 지금 각각의 그 값어치를 다시 매기고 있는 거고요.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액추에이터 얘기들 나오고 있잖아요. 지배구조 개편하면 소프트웨어 조직 통합해갖고 valuation 재평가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실적 가시와 로드맵이 나오는 건데 엔비디아 GPU 공급 계약 반영해갖고 좀 늦긴 했어요. 그래갖고 포리투 다시, 그러니까 사실 FSD 비교해서는 한참 늦죠. 한참 늦는데 어쨌든 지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들 페이스카 나오고 휴머노이드 로봇 양산 계획들 나오고 있어갖고 지금 자동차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다양한 부분의 역량을 재조명을 받고 value를 re-rating하고 있는 그런 시점인 거예요. 특히 로보틱스 모멘텀이 강화되고 있는 건데 최근 로봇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이 대내외적으로 커졌잖아요. 로봇 하면 올라가잖아요. 관련 기업들의 주가 상승.
그러니까 이제 현대차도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가지고 있던 게 예전에는 이 비싼 걸 이 강아지를 왜 산 거야? 그땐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주가에 re-rating을 주는 측면으로 가는 거죠. value chain 부각되고요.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분 부각되고, 그 다음에 모르긴 몰라도 CES 2026에서 아무래도 요 관련된 내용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지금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마 제 그냥 개인적인 그냥 추측인데 CES 2026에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관련된 기술들이 깜짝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긴 합니다. 증권가는 그러니까 목표 주가 높이죠. 야, 이 목표 주가 옛날 같지가 않아. 막 높여줄게 그러면서 투자 의견도 높이고 막 40만 원대 나오고 30만 원대 중반 나오고 그래갖고 소프트웨어, AI, 로봇까지 3박자로 인해서 기존의 전통 자동차 그룹에다 플러스 알파로 딱 붙여갖고 재평가를 해버린다. re-rating을 한다. 이런 논리인 거예요. 주목해야 되는 건 뭐예요? 단순히 자동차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AI에다가 로보틱스 플랫폼으로 거듭나고 있다. 시각이 바뀌고 있다. 시각만 바뀌는 게 아니라 re-rating을 하고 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지배구조 개편 가능성이 지금 있는데 요거 주의해야 된다 라는 거죠. 이거를 이 얘기를 안 해줘요, 사람들이. 자, 보세요. 지배구조 개편 가능성 보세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치가 재평가받죠? 현대차 value가 높아지면서 지배구조까지 연결되는 구조예요. DS투자에서는 뭐 4조 6천억 원 정도 보스턴 다이내믹스 얘기를 하는데 시장에서 이거보다 훨씬 더 크게 가치를 부여하고, 현대차 내부에서는 조건들이 맞을 때 현대차 내부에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치를 최소한 1, 20조까지 보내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 왜냐면은 요게 이제 높아져야지 지배구조를 바꾸는데 도움을 받기 때문인데, 하나씩 보면은 이제 뭐 과정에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분을 그냥 단순히 가지고 있는 현대차 그룹이라고 봤었어요. 근데 physical AI 플랫폼 기업으로 인식이 되는 거죠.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그룹에서 가지고 있는 것 자체는 그룹사에서 physical AI를 할 수 있다라는 역량인 거고요. 이 프레임 변화가 현대차의 지분 가치가 직접 반영이 되면서 그게 이제 주가에 들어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연결 재무제표에선 적자기 때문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치가 크게 이제 재무제표로 회계 가치로는 올라가진 않는데, 다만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치 자체가 올라가면 예를 들어서 2조에서 4조에서 6조로 가잖아요. 지분 가치도 2조 4천억 막 이렇게 올라가요. 즉 시장이 로봇 섹터 재평가를 하면 할수록 현대차는 실적보다 빠르게 valuation 개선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얼마 전에 lg화학이 LG에너지솔루션의 지분을 이만큼 가지고 있어갖고 지금 이 가격은 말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지금 원래 lg화학이 얼마예요? 라고 얘기 나오는 외국계 증권사의 리포트가 있었잖아요. 비슷한 겁니다. 지금 로봇주들이 뭐 그럼 적자인데 그러는데 적자 기업들 많잖아요. 적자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향후의 가치에 대해서 미리 forward guidance를 주는 건데, 그 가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거에 대한 지분 가치가 부각이 되면서 거기에 할인율을 줘서 주가에 녹이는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게 조금씩 지금 반영이 되고 있지 않나라는 거죠.
이 과정에서 뭐가 있냐면 정의선 회장의 개인 지분 가치가 올라갑니다. 지배구조 개편의 자연스러운 해법이에요. 현재 현대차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의 가장 큰 난제는 정의선 회장의 지배력 확대를 위한 돈을 마련하는 겁니다. 정몽구 회장에서 현대모비스에서 현대차에서 기아차에서 현대모비스로 연결되는 이 순환출자 구조인데 다른 데는 다 만들었는데 지주회사 형식으로 현대차그룹만 지금 이걸 계속 못하고 있었어요. 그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현대모비스 지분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정몽구 명예회장 지분이 7.3%, 정의선 회장이 0.3%밖에 안 돼요. 다만 현대차그룹 계열사인 기아와 현대제철이 순환출자 구조로 해가지고 보유 중이어갖고 경영권 방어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선택지가 많진 않다라는 거예요. 18년도에 실패했잖아요. 그리고 글로비스랑 이렇게 스왑하려고 했는데 시장에서 안 된다 그랬잖아요. 현대차그룹은 승계 작업을 하긴 해야 돼요. 선택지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럼 계열사에 대한 정의선 회장의 지분이 어떻게 돼 있는가를 쭉 봤더니 현대모비스의 지분율을 25% 수준까지 상승시키려면 그래야 지배구조가 되니까 그럼 지분을 매입을 해야 되잖아요. 5조 원보다도 더 들어가요. 모비스가 지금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럼 상속이 진행되려면은 50%에다 10% 가산세까지 붙으니까 60%가 상속세예요. 그러면은 현금성 자산이 엄청나게 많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정의선 회장이 지금 팔 수 있는 지분을 보니까 비상장 현대엔지니어링의 지분 11.7%, 한 3천억 정도? 현대오토에버 7.3% 가지고 있는데 지금 기업 가치가 5조 원이었는데 얼마 전에 지금 8조 원까지 올라가서 5,500억 정도 지분 가치 이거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팔 수는 있는데 이거 전체 팔진 않겠죠. 예. 그리고 현대차 기아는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매각을 할 리는 거의 없어요. 현대글로비스 지분율이 높은데 그게 지금 더 올라갔죠. 예, 지분 가치가 지금 14조에다가 지금 3조 원 수준까지 지분 가치가 올랐는데 글로비스에 대한 지분 매각은 지배력 약화 우려 때문에 크게는 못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뭘 팔아가지고 될 확률이 높으냐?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다 팔고 나머지를 조금 조금씩 팔아가지고 현금 재원을 마련할 확률이 높다라고 지금 시장에서는 보고 있어요. 21.9%나 가지고 있으니까. 그 1조 원에 지금 이렇게 해갖고 샀거든요. 현대차가 30, 정의선 회장이 21.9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 소프트뱅크의 지분이 한 20% 정도 남아 있어요. 근데 요거는 풋옵션 지금 기한이 지났습니다. 그래갖고 언제든지 지금 소프트뱅크가 지금 팔아버릴 수가 있는 거고 이걸 다 사야 되는 상황인 건데 아직까지는 이 풋옵션을 행사했다라는 얘기들은 없어요. 그래가지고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지금 100%를 가지고 가게 되면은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은 기술에 대해서도 지금 이탈 우려가 없죠. 100% 자회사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지배력도 더 강화가 되고 충분히 이거 살 돈은 있다라는 거예요. 취득 원가는 2647억 원인데 기업 가치는 뭐 요 정도 되니까 풋옵션 정리하는데 크게 풋옵션은 정리하는데 어렵진 않다. 아직까지는 정리했다라는 얘기들은 기한은 지났습니다. 할 수는 있는데 소뱅에서 지금 했다라는 얘기들은 아직은 안 나타나고 있는데 이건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거래 원칙상 발동 가능한 상태가 됐고요. 옵션 행사가 본격 대두됐죠. 그러면은 이거를 인수를 하면 100% 지배구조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어요. 전망이 계속 나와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IPO에 대한 얘기들은 없어요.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 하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에 소프트뱅크가 풋옵션을 실행할 경우에는 현대차 그룹에서 이 지분 매수 이후의 상황을 고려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적자 기업이잖아요. 그건 뭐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은 적자를 메꿔야 돼요. 대신 적자를 메꿔가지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치를 높여야 되겠죠. 높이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시장에서의 가치가 높아지고 지분 가치가 높아지는데, 누구의 지분 가치? 현대차 그룹이 가지고 있는 지분 가치가 높아지니까 현대차도 올라가겠지만, 여기서 정의선 회장의 지분 가치가 높아져갖고 지배구조가 공고히가 될 수가 있어갖고 할인, 디스카운트가 좀 낮아질 수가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뭐 10조 원까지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10조 원일 경우에는 정의선 회장의 지분 가치가 2조 2천억 원, 20조까지 올라가면 4조 4천억 원이에요. 그러면 승계를 위한 필요자금이 5, 6조라고 가정할 때는 한 20조 원 플러스 나머지 금액 정도면 가능하지 않을까, 뭐 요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한 20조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근데 이게 나스닥 기업 공개는 아직은 불가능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지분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지분 매각을 해야 되는데, 지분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이건 시나리오입니다. 그렇게 된다라는 건 아니고, 그러면은 지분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로봇의 사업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시너지를 내려고 하겠죠. 이걸 높이는 게 현대차의 가치와 그룹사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며, 그 다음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21.9% 다 팔아도 지배구조에 문제가 없으니까 정의선 회장의 승계까지도 문제없이 가려면 이쪽에다 진심을 다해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관련해 가지고 로봇에다가 지금 최적의 환경을 넣어주기 위해서 이 칩도 지금 받으려고 하고 있고, 삼성이랑 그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삼성 SDI랑 배터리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거고, 그런 상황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로봇 산업의 진심이고, 그 다음에 보스턴 관련 다양한 사업들을 영위하는 거고, 그 다음에 기업 가치를 높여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오토에버 주가들도 많이 올랐잖아요. 오토에버 주가 오르면 뭐예요? 이거 정의선 회장의 지분 가치가 높아지는 겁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연구개발할 것이고, 이를 통한 적자폭 줄이기 할 것이고, 이익 전환이나 시장에서 선두기업 진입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경쟁사 대비 나은 휴머노이드 기술을 선보여야 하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 기술 개발이나 협업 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 필요하면 M&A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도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요런 지금 지배구조나 아니면은 현대차의 지분가치나, 그리고 여러 가지 현대차가 지금 하고 있는 자율주행이나 혹은 현대차가 하고 있는 전기차의 기술력이나 북미에서의 관세, 이런 것들이 지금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단 한 개는 아니고. 근데 지배구조 이런 얘기는 거의 안 해주니까 한번 들어보시니까 아, 그런 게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주가라는 게 이제 기술적 구간이 있잖아요. 주가가 사상 최고가, 역사적인 사상 최고가라는 거는 기술적으로 level up 구간이다.
그럼 현대차가 여기 돌파라는 거는 역사적 최고가다. 모든 매물대 위에 있다라는 거잖아요. 손실 본 사람이 지금 거의 없어요. 그럼 overhang이 지금 최소화가 되는 거고요. Blue sky zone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강력한 신호 중에 하나가 blue sky zone인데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점에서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는 기술적 분석으로 볼 때 최상단 영역 돌파는 기업의 기초체력 변화하고 결합될 때 구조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기초체력 변화가 지금 나오고 있고 기업이 체질 변화를 하려고 하고 있고 기업이 지금 여러 가지 악재가 해소가 되는 국면에서 이게 땅 터져버렸으니까 현대차는 현재 위에서 언급해드린 관세 인하 이슈, AI 이슈, 소프트웨어 재평가 이슈, 로봇 모멘텀 이슈, 지배구조 이슈, 여기다가 기초체력 펀더멘탈 이슈, 그리고 기술적 패턴까지 동시에 지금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은 맞다라고 분석이 될 것 같아요. 역사적 신고가 돌파는 단기 반등으로 그칠 수도 있겠죠. 예, 그거 뭐 가능한 거예요. 그 시나리오도. 왜냐면 시장 상황을 봐야 되는 거니까. 근데 그보다는 높은 확률로 새로운 가격 레벨이 형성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시장의 평가다 보니까 그런 확률적인 부분을 여러분께서 고려하시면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현대차가 로봇의 진심일 수밖에 없는 것은 미래 가치에 대한 확보인 것 같아요. 관세 이슈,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AI, 소프트웨어, 로봇, value, 기술적 분석 여러 가지 재평가로 다시 valuation이 re-rating이 되고 있는데, 현대차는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AI robotics 그룹으로 변신하는 과정, 재평가 이루어지고 그러면서 그 부분이 얼마나 활발하게 가는지 이거를 좀 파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 과정에서 본업도 얼마나 잘하는지, 로봇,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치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이런 거 보시고요. 그리고 지배구조 개편도 같이 봐야 돼요. 그래서 시장에서 역량을 어디에 집중을 지금 하고 있는지 이거를 보시면 방향성이 잡아집니다. 지금 제가 한 이걸 석 달, 넉 달쯤 전에 지배구조 한번 잡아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대충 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로봇의 진심인 이유, 기술적 구간, 지배구조 관련주, 그리고 이제 현대차가 로봇 관련주에 같이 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현대차 향 로봇 그 value 그 로봇 그 들어가는 value chain에 들어가는 애들 보자고 했던 이유가 요게 이제 석 달, 넉 달 전에 공부했었던 이유가 그거였어요. 현대차 value chain에 있는 애들이 지금 다 급등을 많이 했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쪽에다가 지금 역량을 쏟고 있으니까 그럼 value chain이 올라갈 거라고 예측을 그 당시 했던 거거든요. 그럼 또 기회는 줍니다. 기회는 주니까 언제든지 기회를 노리고 있는 사람들한테 또 이제 언제나 또 이제 수익이 나오는 거니까요. 여전히 유효한 부분들이 있고요. 또 이 그룹주 관점에서도 투자자들이 챙겨볼 만한 부분이 분명히 많이 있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만 해도 각자 투자하시는 부분에 꼭 적용하셔가지고 잘 또 좋은 결과 내시기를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